안녕하십니까. 콩매도TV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밸류업 rebalancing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작년 9월 24일 날 발표가 됐고, 한 차례, 그건 뭐 rebalancing이 아니죠. 워낙 말이 많다 보니까 이런 종목이 왜 빠졌냐, 뭐 이런 비판이 있다 보니까 몇 종목 추가했죠. 그래서 107종목이 됐는데, 자, 오늘은 편입이 27개, 편출이 32개, 이래갖고 다시 이제 100, 아까 7개라 했는데 105개겠군요. 105개에서 이제 100종목으로 맞춰졌다. 자, 근데 주가는 크게 변동이 없습니다. 사실은. 편입한 종목이 오히려 하락하고, 편출된 종목이 오히려 상승하고. 자, 이런 것은 선 반영됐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2025년 6월 13일 날 이건 또 정식 지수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제 ETF 같은 거 자금이 또 움직일 수 있겠죠. 자, 근데 여러분들 조심해야 될 게, 오히려 밸류업, 제가 이건 말씀드렸어요. 밸류업 지수가 그래도 코스피 지수보다는 나았다. 이런 얘기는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코스피 200 수익률보다는 나았다. 조금 나았어요, 조금. <coughs> 근데 조심해야 될 건 ETF 거래량이 급감하고 있다. 이 얘기는 지금 밸류업에 편입됐다고 해서 섣불리 좋게 볼 거 없다는 얘기예요. 오히려 선반영됐기 때문에 오히려 빠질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고요. 자, 거래량은 주가의 선행지표죠. 물론 ETF지만 패시브 자금에서 지금 보시면 많이 차이 나죠. 코리아 밸류업 해가지고 작년 11월, 올해 2월, 3월, 4월 5일, 4월 5월. 그 얘기는 시장이 지금 바뀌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밸류업이 뭡니까? 시장이 약할 때 가치주 이런 종목들이 상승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시장이 턴을 하고 그래요. 요새 성장주가 움직이잖아요. 기술주가 움직이고. 그러면 밸류업들이 힘을 못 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자금을 빼서 어디로 가는 거예요? 여기에서 자금을 빼서 다른 쪽으로 가는 거예요. 성장 섹터로. 그러니까 지금 섣불리 밸류업 종목에 여러분들이 편입됐다고 그래서 투자하고 편출됐다고 그래서 매도하고 이거 맞지 않다. 오히려 편출돼서 주가가 빠지면 그런 종목이 매수 시점이다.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간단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쭉 살펴보고요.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세요. 이게 <clears throat> 밸류업 지수 관련 종목인데 빨간색으로 칠한 건 편출된 종목입니다.
자, 삼성전자는 뭐 편출 어쩌고 하는데 당연히 남아 있어야죠. 수익률은 여기를 보시고요. 발표 이후의 수익률입니다. 명확하게 날짜로 따지면 작년 9월 24일 이후 12%, 삼성전자는 별로 안 좋았죠. 하이닉스는 27% 수익이고요. 자, 포스코 DX, 한미, LG이노텍, HPSP, 리누고모, DB하이텍 다 살아남았습니다. 어쨌거나 살아남았고요. 반면 수익률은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2차전지하고 반도체가 수익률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자, 이스페타시스, LX 세미콘은 퇴출. 자, 이스페타 같은 건 좀 그렇죠. 8.5입니다. PBR이. 밸류업은 좀 그렇잖아요. 성장주지. 뭐 수익률은 나쁘지 않았네요. 하지만 퇴출됐고요. LX 세미콘도 요새 LG그룹이 별로 안 좋으니까 LX도 내내 LG에서 분가한 거니까요. 이건 퇴출이 됐습니다. 뭐 퇴출될 만한 종목이고요. 크게 문제될 건 없다. 자, 주성, TCK, 파크시스템즈는 살아남았고요. 수익률도 좋습니다. 주성도 좋고요. TCK는 조금 마이너스지만 파크시스템즈는 워낙 좋다. 근데 PBR이 굉장히 높네요. 파크 같은 경우는. 파크시스템즈는 PBR이 10이라 되네요. 자, 이런 종목이 과연 value up에 있을 필요가 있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PBR이 10인데. 물론 뭐 한화 에어로도 있으니까요. 예. 자, 그 다음에 심텍, 하나머티리얼즈, 해성DS. 역시 실적이 안 좋아진 거죠. 반도체 관련 퇴출입니다. 편출. 자, 수익률은 심텍만 괜찮았고 나머지는 17%, 34% 발표 이후입니다. 그러니까 한 6개월 수익률이라고 봐도 되겠죠. 한 9개월, 뭐 한 8개월 정도 되겠네요. 자, 다 이것도 3개 퇴출. 퇴출될 만합니다. 예. 자, 드림텍 살아남았고요. 수익률 안 좋고, 두산테스나, 원익QNC, BHC 이것도 퇴출. 반도체 관련주들 다 수익률도 안 좋습니다. 예, 시장 전망이 안 좋으니까 편출, 뭐 퇴출이라는 말보다는 편출이 좋겠다. 근데 편출됐다고 해서 빠지는 게 아니에요. 아까 제가 선판 오늘 주가를 보시면 오히려 상승이잖아요. 그죠? 편입됐다고 해서 물론 이 지금 가격은 제가 이제 한 1시경에 한 거니까 지금 또 변화가 있을 수도 있지만 오늘 어쨌거나 편출됐다고 그래갖고 빠지는 건 아니다. 자, 넥스틴, 이녹스, PSK, 코미코, H&M, 포스코 인터내셔널 다 살아남았고요. 자, 수익률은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자, 대한항공 살아 있고요. 수익률 이 정도. 자, 한화에어로. 야, 이게 뭐 200% 수익률입니다. 발표 이후에 6개월 수익률이에요. 자, PBR 12배. 아까 제가 뭐 파크시스템도 얘기했는데 그거보다 더 높죠. 12배인데 value up에 들어왔어요. value up 할 여력이 있을까요?
돈이 없어갖고 유상증자 하는데, 아, 돈이 없어서 한 게 아니고 시설투자 자금 마련하려고 유상증자 2조 4천억인가요? 하고 있는데, 밸류업하고는 조금 성장하고는 얘기가 되는데 밸류업은 좀 그렇다. 뭐 주가는 워낙 좋았죠. 최고의 종목입니다. 상반기. 자, 현대글로비스, 두산마켓, 한국항공우주, 한진칼 이런 게 빠져야죠. 한진칼이라는 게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98%까지. 사실 고려아연이 퇴출됐잖아요. 왜 퇴출됐나요? 고려아연이 경영권 분쟁 때문에 퇴출됐잖아요. 잡음이 많아서. 얘도 그렇잖아요. 의미가 없잖아요. 이런 것도. 이게 뭐 주가가 지금 15만원씩이나 하는데 오늘 또 12% 급등인데 실적이 좋아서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밸류업은 한마디로 실적, 배당 뭐 이런 거잖아요. 주주 환원. 그거하고 거리가 멀잖아요. 자, 뭐 자사주 매입 때문에 그런가요? 그게 주주 환원 차원인가요? 아니잖아요. 경영권 지키려고 한 거잖아요. 자, 현대일렉트릭 당연히 살아남았고요. 야, 주가 흐름이 좋죠. 이런 것들은. 방산, 경영권, 그 다음에 뭐 전선 관련주들. 자, 팬오션 퇴출. 아, 얘가 왜 퇴출됐을까요? 크게 나쁘진 않았는데. <clears throat> 자, 주가 흐름도 크게 나쁘진 않았고, 오늘은 조금 보합 정도네요. 보니까. 퇴출이니까 삭제. 자, LIG 넥스원. 당연히 뭐 스타 종목이죠. 100% 올랐고요. S1 다 좋고요. 현대인프라코어 21% 다 좋아요. 이건 현대 엘리베이터까지. 자, <clears throat> 한전 KPS 요새 뭐 원전 조금 얘기 나오고 있는데 수익률은 그다지 좋지 않네요. 자, SFA 이것도 퇴출. 주가 수익률도 안 좋아요. 마이너스 20% 삭제. 자, 에코프로 HN 얘는 살아남았네요. 자, 윤성 FNC 이런 것이 밸류업에 들어온다는 게 신규 상장주가 좀 그렇죠. 자, 잘 정리된 거예요. 그런 건 대체로 지금 보니까. 셀트리온은 남겨줘야죠. 물론 주가 흐름이나 이런 건 안 좋지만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셀트리온만큼 자사주 매입을 자주 하고 주주 환원 정책을 많이 하는 제약회사를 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근데 이런 기업을 왜 퇴출시키냐고요. 어쨌거나 퇴출됐습니다. 지우겠습니다. 한미약품 클래시스 남았고요. 그 다음에 케어젠 메디톡스도 퇴출. 케어젠은 주가도 좋았네요. 72%나 상승을 했는데 워낙 높잖아요. PBR이. 물론 클래시스도 높지만 수익률을 내고 높은 거하고 성장하는 기업이 높은 거하고 좀 차원이 있다. 자, 덴티움 종근당 살아남았고 파마리서치 살아남았고 씨젠 이건 뭐 당연히 뭐 코로나가 다시 창궐한다 해도 옛날 같은 대응이 나올 리는 없겠죠. 자, 중외제약 살고, 동국제약 퇴출이 맞고요. 편출이. LNC바이오, 현대차, 기아 이런 거는 뭐 당연히 남아 있어야 되는데 주가 흐름은 너무 안 좋죠. 현대차, 기아. 이제부터 좀 관심을 가질 때입니다. 현대, 기아차. 자, 에프엔에프, 코웨이 다 남아 있을 만한 종목입니다. SL 자동차 관련주죠. 이것도 SL도 퇴출, 편출. 주가 흐름도 안 좋았고. 자, 한세실업도 퇴출. 메가스터디 교육 남아있고요. 골프존. 아, 얘도 실적이 안 좋은가 보네요. 편출. K카, 중고차죠. 아우, 얘는 주가 흐름도 괜찮고 대체로 괜찮았네요. 자, 쿠쿠홈시스, 주가 흐름은 좋았는데, 어쨌거나 편출. 신한지주, 삼성화재, 메리츠, 우리, 디비손해 이런 건 당연히 당연히 남아 있어야죠. 그죠? 당연히 남아 있어야 됩니다. 자, 이견이 없는 종목입니다. 한국항공우주도 마찬가지로. 자, 요새 증권주들이 신고가 찍고 있어요. 자, 애석하게 현대해상 혼자 퇴출이네요. 자, 이거는 주가 흐름도 제일 안 좋았어요. 현대해상이. 나머지 금융주들을 다 잘 갔는데 실적이 혼자 떨어진 거예요. 자, 키움증권 당연히 있고요. 다우데이타, 고려아연, 얘는 잡음 때문에 퇴출. 좋은 기업 망쳐버렸죠. 고려아연 참 좋은 기업이었는데 경영권 분쟁하면서 실탄 다 소진했지. 고려아연이 현금이 무지 많았는데 자사주 매입한다고 다 버렸어요. 퇴출될 만합니다. 자, 효성 첨단소재 나노신소재 퇴출. 주가도 많이 빠졌죠. 50% 가까이 빠졌네요. 나노 같은 경우는. 효성 TNC, 동원시스템즈 살아남았고, 자, 이거 휴켐스 이런 거 친환경 관련주 이런 거 퇴출. 오리온, BGF, 동서 살아남고, 야, 오뚜기가 퇴출이네요. 의외네 이거. 오뚜기가 갓뚜기 오뚜기 해갖고 PER도 높지 않은데 퇴출이네요. 아, 주가 흐름도 안 좋았네요. 음식료 중에 제일 안 좋았네요. 자, 퇴출. 어쨌거나 의외네 오뚜기는. 자, 콜마, B&H, NC소프트 이건 실적이 안 좋으니까 게임주 같은 게 좀 들어온다는 게 좀 그렇죠. 물론 뭐 크래프톤 이런 건 있지만, 자, SM 오늘 좀 얘기가 나왔죠. 주가는 100% 올랐어요. 주가는 퇴출. 자, 하이브가 중국 텐센트에 지분 넘겼죠. 2대, 그 텐센트가 2대 주주. 그래서 기대감으로 좀 상승하고 있다. 자, S-오일 퇴출.
자, 됐고요. 대출 종목은 거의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이게 이제 빨간색으로 칠한 게 새로 들어온 종목인데요. 들어올 만한 종목인가 봅시다. PSK 홀딩스, 솔로스 첨단 소재. 주가 흐름은 안 좋았지만 굉장히 저평가 종목들이에요. 들어와도 됩니다. 충분히. 자, 현대로템은 당연히 들어와야죠. 주가 150% 올랐고요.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이어서 스타 종목입니다. LX 일렉트릭 당연히 들어올 만한 종목. 근데 여러분, 들어올 만한 종목인데 그렇다고 좋은 종목이냐? 주가를 보세요. 주가 150%, 55%, 149%, 80% 올랐어요. 이거 꼭 여러분들 감안하셔야 됩니다. 자, 한전기술. 야, 의외로 이거 원전주인데 당연히 들어와야 되는데 주가 흐름은 안 좋았네. 롯데렌탈이 의외네요. 의외인 종목이네. 자, 그 다음에 제룡전기. 이거는 조금 고평가 종목인데 의외네요. 들어왔네요. 야, 전기 관련주 해가지고 뭐 제룡전기 같은 건 주가가 좀 많이 빠졌군요. 자, 강원랜드 같은 거 들어올만 하죠? 네, 강원랜드. 한샘 들어올만 합니다. 자, 게임주 W게임즈 들어왔고요. 크래프톤 들어왔고, 아까 NC소프트를 대신해서 얘네가 들어온 거예요. 아, 근데 게임 업체들 연봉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우리 조카, 제 조카가 넥센이라는 그 게임 회사를 다녔는데, 인저 신입사원인데, 와, 1년도 안 됐는데 성과급을 뭐 2,500 받고, 연봉도 뭐 거의 한 7,000 되는 것 같고, 와, 장난 아니더라. 연봉이 신입사원인데. 자, 금호석유화학이 들어왔네요. 야, 석유화학주가 의외로 들어왔고요. 빙그레 들어올 만하죠. 하나투어가 들어왔고요. 명신산업이 의외네요. 이게 <laughs> 의외로 들어왔네. 전기차 관련주 해가지고. 자, 삼성증권 들어올 만하고요. 제이비금융주 당연히 들어올 만하고, 풍산 당연히 들어올 만하고, 다 들어올 만한 종목이 들어왔네요. 자, 미원상사. 이것도 조금 의외인 종목이네요. 내수 종목에서 실적이 좋아지고 있어서 그런 것 같고요. 자, 화장품도 좋아지고 있습니다. 아모레퍼시픽, 코스맥스 들어오고 있죠. 자, 코스맥스, 그 다음에 SK가스, 이건 들어올만 하고요. 한미사이언스 들어올만 하고, 원텍 들어올만 하고, HD현대 당연히 들어와야 되고. 자, 쭉 살펴봤는데요. 대체로 <clears throat> rebalancing이 잘 이루어졌다. 한두 종목 빼고, 뭐 좀 셀트리온 이런 거 빼고, 제가 판단할 때.